중국촌에 가는 그 아버지냐? 복수한다고 지라더라게.
아, 그러니까 그 상한 거 곱게 펴갖고.
하나 둘 셋 같이 해주세요.
예.
자, 하나.
Is a teacher under pressure, now we blessed. See, I was so good, here it goes. It's one up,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t's one up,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이제 다음 팀은 또 어떤 무대를 펼칠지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친분이 있는 친구고 너무너무 개그를 잘하는 친구입니다. 인간계 성대모사 최강자, 진짜보다 진짜 같은 미친 quality, top tier 인간 복사기 양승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피지컬 100에서도 출연해 주셨던 경진님께서도 이렇게 같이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네, 바로 무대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뭐 간단하게 좀 따까따 들어가도 됩니다.
아, 네, 뭐 닦으실 거예요?
일단은 그 영화 타짜에 나오는 성대모사 몇 개 좀 해볼까요?
네, 네, 네. 좋아요. 분위기가 좀 무르익어야 본 무대에서도 웃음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새로운 방식이네요. 본인이 바람 잡고 본인이 시작한다고.
첫째, 아귀. 너 병원 뒤지도 한다며. 뭐 복수? 중국촌에 가는 그 아버지냐? 복수한다고 지라더라게. 고기 껍살 본다. 뭐 이런 자본주의적으로 가야지. 에라이. 예, 다음 유해진.
와, 유해진님.
아, 그러니까 그 상한 거 곱게 펴갖고, 아이 돌리세요. <laughs> 아이고 돈 달라고 칩니까? 재밌자고 치는 거지. 아.
와, 너무 똑같다. 네.
마지막으로 타짜의 호구까지만.
호구, 타짜의 호구.
예. 도박이 뭐야? 올라갈 때 올라가고 내려갈 때 내려가는 거야. 이 새끼들 다 죽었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와, 지금 보여주신 게
예. 예. 저희는 성대모사 퀴즈로 이제 벌칙 이거 게임이거든요.
네. 네.
예, 바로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양승원님과 남경진님의 무대 카운팅 시작합니다.
예, 앉으십시오. 예. <clears throat> 자, 성대모사 퀴즈 게임인데요. 예, 경진이 형이 맞추면은 이제 제가 맞는 거고, 경진이 형이 못 맞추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내리치는 겁니다. 예. 첫 번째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말, 아니,
계획이 다 있구나. 너 계획이 없는 거야.
야,
정답 얘기해봐.
아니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야, 정답 일단 맞춰볼게.
예.
조진웅?
못 맞추시고. 근데 우리 형님이 또 이제 의리도 있으시고 동생분들도 잘 챙기시고 이제 엄청 이제 협객 같은 그런 분이거든요. 예, 형님.
아니 눈치는 빨라가지고.
아, 예. 두 번째 문제 바로 그냥 닦아버리겠습니다.
아니 뭐 하면 야 나가서 하겠다.
예. 아, 그래요?
아니 성대 없는 대사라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대사 있는 성대모사로 하겠습니다.
그거나 아이씨, 좀 똑바로 말을 해야 말을.
이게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 이제. 예. 아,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예.
야, 너 왜 그런 거야? 야, 김대리 왜 때렸어? 야, 그 사람 때리고 그런 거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얘기야. 왜 때렸냐고. 야, 너 맞출 수 있어? 어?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아, 정답.
예.
아, 이게 좀 헷갈리는데. 그 타짜의 너구리?
땡! 정답은 기생충의 이선균. 괜찮으세요? 그렇게 세게 때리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세게 때리지도 않았는데. 아, 일어나십시오.
야!
이렇게 일어나십시오. 예, 앉으십시오.
아니 좀 제대로 내봐.
아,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 때리다 보니까 좀 문제를 제대로 내겠습니다. 예, 앉으십시오.
아, 머리 아파지네. 씨.
이거 앉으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거.
아이 진짜 씨. 아, 올려버릴라 진짜.
아, 일단 앉으십시오. 자, 게임 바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형님 도박은 그냥 게임 재미로 하시죠. 딴 돈의 반은 형수님 갖다 드리고 형수님 좋은 차 사드리고 그렇게 하십시오. 아, 제가 형님 언제 뭐 도박하라고 등 떠밀었습니까? 아, 그런 적 없습니다. 뭐 장례식 왔어? 아, 좀 웃어요. 웃어요. 아, 웃으면 복이 옵니다. 예? 야, 맞춰봐.
아, 정답.
예.
넌 뒤졌어.
맞춰봐.
카지노에 차무식.
정답입니다.
뒤졌어.
아.
오!
어, 이거 적당히, 아, 동생 제대로 좀, 어,
아, 바꿔서 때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계획이 없었는데. <laughs> 자, 세게 때릴까요? 살살 때릴까요? 세게. 자, 카운팅 하나, 둘, 셋 할게 같이 세알주세요.
살살살살.
자, 하나, 둘. 야, 또. <laughs> 야, 아니 이것도 이렇게 됐는데.
문제 내겠습니다. 아니 무슨, 아니 수수깡도 아니고 이게, 너무 세게 하시네.
근데 우리 지금처럼 좀 제대로 내달라고 알 수 있게.
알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재밌네. 재밌어. 이런저런 계산 없이 망치로 존나게 때리잖아. 나 머리 때린 새끼 당장 잡아와. 어서! 자, 드라이버 들어갑니다. 6초! 정답 진행시켜.
야, 이거 참. 갑자기 진짜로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내부자들의 이경영.
정답. 아, 이게 제대로 닦일 것 같은데 이번에.
아, 뒤졌어. 아, 근데 왼쪽 때리기로 했잖아.
아, 알겠습니다. 예. 살살 좀 살살 좀 해주세요.
자, 이번에 그냥 세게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같이 해주세요.
예.
자, 하나! <laughs>
와, 지금 쪼개질 뻔했네 진짜.
잠깐만. 근데
아니 뭐 닦았다면 뭐 수수깡이야 이게.
또 여기
앉으십시오. 바로 앉으십시오.
괜찮아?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문제 제대로 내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제 제대로 낼게요. 예, 다음 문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도저히 왔나? 하하, 우리 도저히 내 손주다. 하하, 맞춰봐라. 이마 아예 아니 뭐 못 맞추네. 하하하, 어차피 한 살 차이 아야. 하하하.
자, 정답.
예.
<laughs> 윤문식.
땡.
<laughs> 맞잖아.
아이, 아이 뭐야? 벌칙이지. 어차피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 거지. 진짜 이거 확 그냥. 맞잖아.
미안.
아, 알겠습니다. 진짜 이게. 형이 문제 내봐요 그러면.
야, 그럼 내가 문제 내볼게. 너가 한번 맞춰봐봐.
아, 오케이. 이건 제대로 내야 돼 이번에는. 아, 이거로, 야, 이거로 닦으려고 또.
<laughs> 알고 있네. <laughs> 자, 제가 해볼게요.
자, 문제 한번 내보십시오.
말했잖아.
에?
내가 말하지 않았어?
아, 그게 뭐야? 뭐야 그게?
몰라.
타짜의 짝귀.
땡.
정답 얘기해 주세요.
수리남의 황정민.
내가 말했잖아.
<laughs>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어?
야, 뭐 하는 거야?
아, 아주 마귀가 들렸네. 마귀가 들렸어.
틀렸잖아, 틀렸잖아.
어차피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잖아.
틀렸잖아.
일로 와서 맞으면 돼.
맞아.
에? 이거
예!
형이 그냥
너 납치된 거야? <laughs>
네, 다시 한번 <laughs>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대로 닦였네요.
아, 저희가 언제 남경진 씨가 연기하는 걸 볼 수 있겠어요. 네.
제대로 닦였네요 그냥.
꽁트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예.
이게 많으신 분들 앞에서
생각보다 쉽지 않죠.
예.
예, 와, 이게 진짜 개그맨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근데 정말 반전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남경진 씨는 아마추어잖아요. 개그로 따지면. 상금 보세요. 442만 원.
많이 나왔네요. 와.
지금까지 가장 많은 상금을 획득하신 거예요.
아, 뿅망치 맞은 보람이 있네요.
네.
제보다 예, 승원이가.
아, 두 분이 티키타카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 전 공연팀이 이제 공연을 진짜 몇천 번, 수천 번을 했던 졸탄 팀이었는데 졸탄이 375만 원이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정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그 기생충에서 이선균 씨하고 송강호 씨하고 그 운전하는 장면 있잖아요. 송강호 씨가 그거 한번 서비스로 좀.
아, 1인 2역으로 이제 기생충에서 그렇죠.
예, 지금 최고 상금이거든요. 최고 상금. 예.
이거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네.
예, 예.
이선균 씨와 송강호 씨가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서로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예, 예.
아니 김 기사님, 이거 혹시 갈비찜 잘하는데 혹시 알아요? 아니 그 아줌마가 <laughs> 갈비찜을 진짜 잘했거든.
예. 제가 뭐 38선 밑으로는 뭐 웬만한 데는 다 압니다. 근데 그 아줌마가 그 뭐라 그랬나? 그 활동성 폐결핵이라 그랬나? 아이들 뭐 밥 먹고 이러는데 거기다가 막 침도 튀기고 막 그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와. 아니 목소리뿐만 아니라 얼굴 묘사까지 하니까 더 디테일한 것 같아요.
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442만 원 우리 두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현장에서 바로 드립니다.
형님,
네.
저도 가기 전에 제가 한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운동만 했잖아요.
네.
앞에 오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표현으로 제가 덤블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이 육중한 몸매로 덤블링이 돼요?
최근에 안 한 지 좀 됐는데 일단 손을 안 짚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와.
네, 하겠습니다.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손도 안 짚고.
감사합니다.
네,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442만 원. 와. 다음 참가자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특별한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껏 이런 무대는 없었다. 이것은 개그인가 마술인가? 신비한 웃음의 달인 개술사 김민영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김민영입니다. 신기함보다는 웃기면 돈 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 기대치가 낮으면 어떤 실망도 적은 법이죠. 저는 한 2,754만 원 정도만 웃기고 가겠습니다. 방금 더듬었죠? 자신 없다는 얘기지. 어쨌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놀라지 말고 웃으란 말이야. 웃으란 말이야. 이 가발까지 쓰고 왔는데 웃으란 말이야.